안녕하세요 여러분, 베아예요. 오늘은 저번에 만들었던 DIY를 제가 직접 꾸며볼 거예요. 꾸며보고 다시 만들 거긴 한데 이렇게 한번 꾸며볼게요. 준비물이고요. 이게 다이소 풀테이프인데 이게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정말 강력 추천입니다. 2,000원이고요. 안에는 이 구성은 DIY 만드는 영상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인스는 요 피넛걸이고요. 얘는 블로거님 인스입니다. 이렇게 꾸며줬고요. 이렇게 붙여주고 왔습니다. 이제 요 인스를 붙여줄 건데요. 이렇게 밑에다가 붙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폴라 디컷이랑 나비 펀칭물이 있는 OPP를 뜯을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직접 만든 DIY를 제가 직접 만드네요. 또 이 나비 펀칭물이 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다시 새로운 걸로 바꿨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제작한 DIY를 제가 만드는 거 영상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베아였습니다. 안녕.